아, 이게 자꾸 들지 말아요, 자기. 들지 말아요, 들지 말아. 가만히 있어. 아, 아니, 그래, 들지 마라, 들지 마라.
뿅. 자, 이렇게가 이쁘게 나오나?
어? 아, 예.
아무튼 얘가 컬러가 예쁩니다. 그래서 흥난원에 있는 거 갖다 놨는데 꽃을 못 보고 어떤 꽃이 피는지를 모르고 아마 교배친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원종 같은 느낌도 살짝 드는데, 아, 여기?
네. 여기 하나 더 올라와요, 지금. 예.
아, 근데 모르겠다. 아무튼 요거 품종을 라벨이 없더라고요. 그 흥난원에서도 그 잊어먹은 것 같아요. 라벨 관리가 안 돼가지고. 자, 오늘은 자,
겨드랑이에 날개 났네? 겨드랑이에 날개 났어.
아, 그랬어요?
네.
오리가 털을 내는 거야? 자, 레드돌 여러분들, 이 레드돌은 한마디로 우리 그 카텔레아를 초보 제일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합하다. 죽을 일 없고 꽃 잘 나오고. 그래서 요 정도 되려고 그러면 그래도 한 거의 한 3년 4년, 3년 4년생 중에 생육이 좀 처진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 겁니다. 이게 2만원. 그 다음에 좀 더 좋은 애는 25,000원. 25,000원짜리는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4개 정도.
요거가 꽃대로 된다고 얘기를 해주세요.
이게 다 꽃이에요. 이거는 얘는 거의
새 총마다 꽃이 물리죠, 거의.
세 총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하나, 둘, 세 개. 예, 이제 확인되는 거가. 아무튼 3대, 4대, 예, 되는 거. 그 다음에 얘네들도
더 많이 나온 거.
밥이 이제 좀 더 이제 해줘. 이제 이거는 이제 현재 또 일제히 이렇게 나왔는데, 예, 밥이 좀 더 좋고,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고. 네네네, 맞네요. 여기,
아무튼 조금씩 조금 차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더 나올 거죠?
아무튼, 예, 아무튼 레드돌은 향이 없는 대신에 꽃도 오래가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좋은 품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날씨가 이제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제가 레드돌은 얼떨결에 제가 이거를 그 얼떨결에 길러가지고 잘 길러진 물건이죠.
그리고
아무튼 자, 스페셜 얘는 4만원. 4만원짜리는 뭐 한 촉이 한 10여 개, 아, 6만원짜리는 새 촉이 거의 20여 개. 그러면 꽃송이가 거의 한 3, 40개 많이 달리면 그 정도는 달립니다. 예년에 저희가 보면은.
아니, 얘 근데 나이 먹었으니까 촉당 세 송이가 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 촉당 그 송이 개념 말고 꽃대.
두 송이, 세 송이. 꽃대만?
좀 꽃대는 그러네.
그렇잖아요.
송이 개념이니까 그럼 한 50송이 넘게 피겠다.
넘게 피죠. 네. 예. 숫자 계산 잘해야 돼.
아무튼 얘는 4만원이고 얘하고 얘하고는 얼핏 봐 비슷하지만 확 차이 납니다.
나란히 보면은 차이가 나는데 영상으로는 별로 티가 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환타지아들을 많이 찾는데 거의 시장에서 환타지아가 끝났습니다.
해피트윙클.
어? 끝났는데, 아, 저기 뒤에 거 하나 보여줄 거 아세요?
아, 네.
그거를
아, 얘는 또 이렇게
자, 얘가 지금 꽃대가 많은 편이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예, 예.
25,000원짜리 물건이네요.
이거는 6대면 이게 이제 물론 밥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 밥들은 다 기본이 있으니까 꽃대로 했습니다. 꽃대로. 그래서 얘는 25,000원. 꽃대가 6대.
6대까지는.
7대인데?
아, 근데 섞였을 수도 있지.
너 이렇게 너 똑바로 쉬어? 자, 아, 얘는 이제 꽃대가 뭐 7대 정도 되는 거죠.
7, 8대예요.
밥도 이건 또 유난히 차이 나네. 아, 전체적으로 밥도 이쪽 물건이
좋아요. 좋아요. 반만으로 3만원 팔던 물건인데 제가 꽃대도 된 거예요.
아무튼 중요한 거는 지금이 월요일 날 저희가 택배 보낼 수 있고 수목, 화수목이 추워요. 그래서 수목금이 춥구나. 그래서 저희가 다음 주에 월요일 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일주일 있다가 여러분들 이제 귀할 때 다음 주 가면 더 귀해집니다. 이제 환타지아들 찾으시는데 없어요. 다른 데는 없습니다. 제가 억제하고 아끼고 아끼고 아껴가지고 여러분들 드리려고 이렇게 아껴놨던 거고, 온도를 안 줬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원 행복.
만원 행복?
아, 요거를 그렇게 꽃이 안 나온다 했더니 바리아빌리스가 자, 이렇게 그러니까 나나보다는 조금 더 미니 타입이죠.
어우, 많이 왔어요, 꽃이.
이게 바리아빌리스가 제일 미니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는 이래봬도 몇 년 지났어요? 어?
이래?
거의 한 4년 자란 겁니다, 여러분들.
아, 이게 아니에요?
예, 예, 거의 4년 자란 거예요.
이게요?
예, 예. 요게 그 여러분들 믿거나 말거나 4년생입니다.
우리가 이거 반만한 거를 10,000원에 팔았던 것 같은 작년에.
아니, 그거는 요게 아니고 그거는 초코. 품종이 달라요. 자, 얘는 이제 석곡 은설.
아, 향기 얘기해주세요.
아, 이거 다 향기 있어요. 지금 레드돌 말고는 다 향기 있습니다.
향기. 향기.
예.
석곡은, 석곡도,
기본 향이 다 있지. 예. 자, 아무튼 이게 은설은 지금 여러분들 이제 10,000원에 드린 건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색이 요런 색의 글자 그대로
입에 무늬 있고.
예, 백색에 눈설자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10,000원에 드린다.
그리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좋은 넣으시면 꽃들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에스엠화이트 요 정도면은 2년 동안은 분갈이 안 해도 돼요.
SM 화이트.
제가 뉴질랜드 밖으로 다 분갈이 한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10,000원의 행복이니까 이 10,000원짜리들은 여러분들이 좀 주변에 나눔하시라는 의미로, 나눔하시는 의미로 들어갑니다.
주변에.
그래서 얘네들은 뭐 이렇게, 예, 뭐 가격을 떠나서 이렇게 제가 좀 끼어 팔기를 좀 군데군데 할게요.
키워서.
왜냐면은 이렇게 좀 생각보다 비싸서 또 돈이 부담이 돼서 그러신 분들
그리고 우리 3만원, 3만원 이상이 무료 배송이라 그 얘기도 해주세요.
있어서 우리가 3만원 미만은 택배비 3,000원이 있고, 3만원 이상이면 택배비 없습니다. 자, 아무튼
그러니까 친구랑 같이 사면 좋다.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예, 아무튼 얘도 이래봬도 만 4년 자란 애입니다.
4년생이에요.
이렇게 미니 타입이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뭐 저희가 조금 품질이 솔직히 밥이 좀 덜 찬 것만 골라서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제 꽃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 다음 얘는 트롬니아. 트롬니아는 향기가 없지만 꽃이 진짜 엄청나게 오래 가죠. 뭐 기본 이런 것들도 3, 4개월 가고, 5, 6개월씩 갑니다.
밥도 괜찮죠, 얘는. 꽃대가 많이 나오는 거니까.
그래서 꽃대 두 대, 한 대짜리는 다 하고 저희가 나온 것도 나오는 속도보다 또 더 빨라요. 그래서 10,000원짜리 필요하시면은 꽃이 아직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그런 것들 찾을 수는 있으나, 이렇게 많이 올라온 것들은 다 팔렸습니다.
꽃이 없는 거.
10,000원짜리는. 얘는 그래서 두 대짜리가 12,000원, 세 대짜리가 15,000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트롬니아는 색깔을 이렇게 색깔을 어느 정도는 맞춰드릴 수 있는데 거의 맞춰드릴 수가 없어요.
어느 정도는 제가 맞춰드릴게요.
거의 노란색 계통이 많아요. 자, 그렇게 이해해서 좀
아, 이게 아니지. 노랑이 아니고 요 색이 제일 많고요. 요 색은 별로 없어요.
아무튼 그 노란색 계통에서도 실생이라서 조금 조금 다 달라요.
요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 색. 그래, 지금 한 가지에서도 약간 다 다르게 생겼어요.
다 달라요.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얘네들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귀한 꽃이 이게 왔는데, 자, 이오놉시스 이거는 작년에 한번 했었고, 저희가 지금
아, 얘는 매력 있어.
매력 있어?
야생화 같지 않아요, 좀?
정말이야? 자, 얘는 이오놉시스가 꽃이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관리했는데 그때 저희가 한번 팔았던 것보다 꽃송이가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꽃도 엄청 오래 갑니다.
가지를 많이 쳤어.
엄청 오래 간다는 얘기는 대신에 향기는 없습니다. 자, 얘는 물 안 말리시고 담그시는 거 잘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부작 뿌리가 잘 돼 있는 거죠, 이게 다? 네.
얘가 부작이면서도 뿌리가 가늘잖아요. 가는 뿌리들은 물을 좀 더 공중습도를 좀 더 유지를 해줘야지 된다.
자주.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이제 그 꽃 촉이 2개든지 꽃대가 3개든지, 그다음에 얘는 꽃대가 4대에 촉이 뭐 3개 이상, 이런 것들은 스페셜은 얼마 없습니다. 얘는 6만원, 얘는 4만원. 이오놉시스는 이렇게 이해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꽃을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오놉시스는
우리가 그 전에 사진을 보여드렸는데 완전 들판에서 돌 사이에서 딱 이렇게 나오는 거를 사진 보여드렸어요.
아무튼 얘는 저희 농장에만 아마 있을 겁니다. 저희가 가져온 거를 저희가 다 가져와 가지고 제가 한 2달간 열심히 꽃을 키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안 하겠다 그런 거를 제가 하자 그랬어요.
얘는 트리포라를, 우리 딸내미가 그 발렌타인데이라고 초콜릿을 이렇게 주는 날이라고, 다음 주 월요일 날이. 그래서 그 이제 마당새들이 많이 많대.
아니지, 마님이 마당새한테 준 날이에요.
예? 그런 거야?
네.
아, 그럼 남자가 받는 거야?
네.
그런 거구나. 난 거꾸로 알았어.
아,
거꾸로 알았어.
그러면은 이제 월요일날?
내가 받는 거야 월요일 날? 아, 우리 마님은 뭐 하고 있지?
아,
이거 안 하고? 아무튼.
신났네 우리 아버지.
<laughs> 근데 그거 또 give and take잖아.
참.
아무튼, 예.
화이트데이 날은 하얀 난이 많아, 아빠.
아무튼 이 초콜릿을 선물하는 날이죠.
<laughs>
어찌됐든 서양의 문화이긴 하지만 이게 괜한 문화가 아니라 이렇게, 그죠? 로미오 줄리에가 이렇게 그 불륜이 아니라 뭐지?
로미오 줄리엣이요. 아니면 그니까 뭐 연애 결혼해가지고 연애 결혼할 수 있는 날이야, 그날이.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렇게 남녀 질서에는 부동석이었는데 이날만은 합석을 해도 괜찮다. 그래서 사랑을 고백해도 괜찮다.
아, 그런 날이에요.
그게 발렌타인데이다 얘기지.
네, 원래 그게 그거예요.
알았어요. 아무튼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제가 아꼈는데 그래서 요거 안 올리려고 했는데 요거는 정말 제가, 아니 다 이렇게 좋아.
초콜릿 주는 날이 아니고. 왜 이렇게 좋은 걸 가져왔어요 또? 아, 그래?
제가 이렇게 4대짜리 스페셜로 억지하고 억지하고 해가지고 얘는 더 좋다. 얘는 더 좋다.
아이, 아무 걔는
아무튼 요거는 우리가 꽃 피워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자.
아, 네.
아무튼 스페셜 꽃대 4대짜리 이건 4만원인데 여러분들 이 물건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그래서 제가 나중에 지금 상태에서도 3, 4개월은 오래 가는 거니까 이렇게
스페셜은 꽃이 아직 안 핀 거고 이거는 핀 상태에서도 한 달 이상 가요.
얘는 한 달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무튼 자 그리고 얘가 오늘은 축 커팅을 하자.
아니, 다 안 폈으니까. 밑에 이때 또 있잖아요. 네.
아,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게 힐다 폭순이 꽃이 향기가 있어 없어? 우리 마님이 향기가 너무너무 좋다고, 그죠?
있지?
우리 마님 문 닫으러 가셨네. 예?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서 지금 저희가
천천히 닦고 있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온풍기 도는데 그동안에는 저희가 온도를 온도를 뭐라 그래야 될까? 그 주는데 신경을 썼는데 지금부터는 저희가 어떻게 하면 온도를 낮게 관리하나, 이게 예, 낮에만이 아니라 밤에.
낮에.
그래서 환기를 많이 시키고, 아, 에스키모 꽃 요렇게입니다.
아, 꽃을 못 보여드렸네. 이렇게 생겼어요.
예.
아, 향 좋고.
자, 요게 10,000원짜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요거는 예, 뭐 요거는 20,000원짜리고.
얘는 10,000원짜리 아니에요? 네.
자, 아무튼 밥이 좀 작은 애들. 그리고 요거는 꽃대가 요 정도 우리가 50,000원 팔던 건데 50,000원이 문제가 아니라 내년에 예, 종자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자꾸 보여드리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저희는 자, 꽃을 이렇게 커팅을 해서 또 내년에 종자를 해야, 아, 얘는 아직 안 폈는데 종자를 해야, 아, 얘는 세력이 좋으니까 꽃 한 대에 꽃대가 3대 올라왔어. 요것도 2대 올라오고. 아무튼 자, 이렇게 예,
얘도 이제 덴드로비움의 노빌게 뭐 그
아무튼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제 저희가
꽃이 잘 나온다. 근데 얘 대가 얘가 이제 대나무처럼 이렇게 쭉 올라왔잖아요.
이제 종자로 해서 이거를 일부는 분주도 하고, 그러니까 이게 그 덴드로비움이 세력이 좋으면은 이 다음 촉은 이거보다 이제 힐다 폭순이 더 길어지겠죠. 만약에 그러면은 뒤집은다든가 아무튼 또 그렇게 하는 방식이 있겠죠. 아, 이게 풍성하네.
머리에 달아봐.
예?
달아봐.
풍성해. 예? 이거를
아, 이거 가발 씌워, 그거 아빠 그 대법관 가발 알아요?
아, 이거 이게 그 왕관? 응?
아니, 뭐 머리 가발 있잖아. 그거 막 프랑스 귀족 왕관 그 뽀글이 머리 파마한 그, 이거는 가발 만들어야겠는데 진짜.
올개관 말하는 거야? 아, 진짜 그 황대현이 그 금메달 땄는데 이거 주고 싶다. 아, 네? 아무튼 자, 요것도 잘라서 종자로 쓰신다.
네.
근데 여러분들도 꽃을 제가 이렇게 자꾸 자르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는 제발 끝까지 보지 말아라. 꽃을 진을 빼지 말아라. 그래서 적당하게 보고 욕심은 아, 이런 꽃이구나 하고 가지고 이게 꽃이 피면 어떻게 친구들을 얼른 불러서 자랑한 다음에, 예? 적당한 시기에, 예.
친구 한 3번 부르면은 뽑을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치.
친구가 이거 가지고 야, 처음 보는 꽃이다 이 말 한마디면 어떻게? 본전은 반본전은 하지.
아니 얘는 아직 방금 폈어.
어?
자르지 마. 얘는 방금 폈잖아.
방금 폈어도 얘는 종자를 해야 된다니까.
응.
내년에 그럼 우리 또 그 찾으면은 없잖아.
응.
종자를 해야 되겠지.
네.
자, 아무튼 저희가 오늘은 발렌타인데이가 초콜릿을 주는 사랑을 나누는 날이다. 근데 오늘은 제가
네.
레드돌을 여러분들 하는데, 자, 레드돌을 제가 이렇게 태안에서 종자로 들어와가지고 벌써 6, 7년 전 얘긴데, 그때는 저희가 다육으로 먹고 살 때예요. 다육은 돈이 되고, 다육은 돈이 되고, 나는
돈이.
길러봐야 돈이 안 되고, 그래서 레드돌을 제가 거짓말 아니라, 아, 이건, 아, 괜히 들였네, 이게 버리지 못해서, 2년, 심지어 3년, 4년 차까지 이렇게 분갈이하고 넓게 띄워놓고 물만 줬어요. 진짜로.
우리 그거 있잖아.
물만,
우리 아빠 뉴스에 나왔잖아. 이거 하는 거. 이거. 아빠. 이거 하는 거 뉴스에 나왔잖아.
아, 우리가 커팅하는 거?
기억나요? 네.
아무튼 이거 자르는 것도 뉴스 그때는 그 김영란법이니 청탁금지법 이런 것 때문에 농가들이 어렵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 뭐 KBS, MBC, SBS 여러 번 출연을 했어요. 좋은 의미가 아니라 농가가 어렵다라고 그러니까 다 안 찍어요. 근데 저는 아니 어려우면 어렵다라고 얘기해가지고 이제 제가 이제 예? 그 영상에 나오면은 이제 아는 이제 우리 작은 집이 작은 아버지가 <laughs> 전화하셨어. 아이 그렇게 어려우냐고, 정말 어려우냐고. 근데 사실은 그때는 다육이로 돈이 되었을 때 어찌됐든 되고 있을 때 그나마 그 영상을 찍었는데 사실은
돈이 진짜 없는 사람은 마음의 여유가 없어 그런 걸 못 찍어요.
난 하는 농가가 진짜 어렵고 하는데 뭐 이렇게 죽는 소리하고 어렵다라고 이렇게 영상 찍는 것도 그게 이제 보통 용기가 없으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레드돌을 여러분들이 잘 기르시려고 그러면은 어떻게 공간을 확보하고, 두 번째 비료는 안 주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물은 충분히 주고,
없이. 물. 네 번째.
네 번째 없음. 자, 뭐
아니지. 이거 환기 얘기 안 하셨어요.
환기. 아, 그거야 모든 작물한테 환기 잘 하지만 아무튼 이제 이 내용이 여러분들이 이게 보통의 난이다. 특히 어떤 난이냐?
착생란.
아, 착생란 중에서
카틀레야.
카틀레아는 비료를 되도록이면은 거의 안 주시는 거가 정답이다. 정답이다. 긴기아남 대명석곡은 제가 줘도 된다고 그랬는데 우리 PD가 걱정하는 거, 아빠 이거를 비료를 주면은 긴기아남하고 대명석곡 주고 옆에 카틀레아가 있으면은 카틀레아가 줄 것 같다라는 얘기가 맞거든요. 심리상.
왜 나는 얘만 안 줘주는 것 같아서 얘만 소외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대.
그래서 안 주고, 그렇지. 얘만
소외하는 것 같아서 자식 새끼
그래, 다 골고루 사랑을 나눠줘야지 되는데, 긴기아남하고 대명석곡은 꽃비료 주고 얘는 안 주면 차별하는 것 같아서 주게 된다 이거예요.
어 누구만 어 누구만 갈비 사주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아무튼 그 사실 농장에서도 우리 호접란도 사실은 비슷하잖아요.
어.
호접란에 어떻게 기르냐, 우리나라 현지에서 최고 잘 기른 그 친구 그 서산에 갔는데, 반농 반진담으로 뭐라고 그랬어요? 물만 준다고 그랬잖아요. 물만. 응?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호접란을 잘 기르는 사람이 첫 번째 물만 준다. 물만 준다. 이런 사람이 잘 기르는 사람이 있어. 두 번째 활력액을 많이 준다. 아니 실제로 이 두 가지 패턴이 그러니까 정착을 본인이 알면은 정착되면은 되는 거예요.
둘 다 있는 거지. 어.
그래서 자, 이거는 하나의 비교적 검증된 원칙이다요. 그런데 나는 물을 조금 덜 줘도 괜찮더라. 나는 비료를 줘도 괜찮더라. 나는 공간을 밀식해도 괜찮더라.
그 사례?
라는 본인만의 여러 구독자분들만의 루틴이 있으면 그 쉽게 말해서 환경이잖아. 환경. 그 환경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게 뭐야? 사례로서의 정답이야. 사례로서의 정답이야. 그러나 본인이 꾸준히 그런 집중 관리가 되면 몰라도 그러지 않으면은 쉽지 않다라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목말라요? 아무튼 오늘은 발렌타인데이를 앞두고 만원의 행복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싸게 드리면, 아, 왜 싸냐, 좀 저거 비싸게 받으면 왜 비싸냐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저희가 여건에 따라서 이렇게 좀 싸게 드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뿅 하십시다.
만원의 행복. 나눔하고.
자, 뭐야?
커피 까먹었지?
예. 아, 커피가 까먹.
대본이 있어요. 대본대로 안 해서 지금.
아니야, 필요 없어요. 자, 아, 자, 얼른 뿅 하세요.
아니, 이럴 때만 필요 없대. 다. 아니, 이럴 때만 필요 없대. 아니, 이거 얘기하고 가요.
<laughs> 아니, 우리 PD가 뭔 얘기냐면, 아빠, 이 꽃을 나눔을 하면은 오랫동안 이렇게 하지만 어디 직장이라든가 어디에서 커피 진짜 여러 명한테 뭐 5만 원짜리 10만 원어치 산다든가 그러면 1인당 뭐 몇천 원짜리 커피를 샀는데 한 달 후에 만나면 그 사실을 거의 까먹는다.
아, 이럴 때만 필요 없. 아,
근데 꽃을 주면은 오랫동안 기억할 것이다. 이 얘기는 저도 사례만 다르지 엄청나게 말씀드렸어. 자, 요거 아, 이쁘잖아. 응? 자, 너 가지세요.
아니, 나 필요 없어.
어?
나 필요 없어.
아, 이거를 가면 말아?
나 저기 가면 많아. 일단 가면 많아.
알았어요. 자, 뿅 하세요. 이제 그 커피 얘기해서 소원 풀었어?
뿅. 아니, 손 안 풀었어요.
뭐 또 할 얘기 있으면 얘기해봐.
아니. 아, 됐어요. 안 할래요.
아이고 참나.
안 할래.
우리 PD 삐짐.
비짐.
아, 이오놉시스가 정말 이거는
아, 이오놉시스를 한번 더 이렇게 보여드려야겠다.
분지가 이렇게 분지가
응? 이렇게 약간 우아하게 생겼어요, 얘도.
이게 다 이제 잔잔하게 하니까 이게 수백 송이야 꽃이 지금. 어?
아, 그렇네요. 이게 이제 부풀 거죠.
이게 하나하나가 꽃이면 진짜 수백 송이야.
아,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물 안 말리고 치면 한번 저희도 한번 피워볼 테니까.
예. 아, 그리고 얘네들을 향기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렸고, 이건 이거 이 정도 사이즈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분갈이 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 바리아빌리스도 안 하셔도 돼요.
그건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환타지아,
아, 바리아빌리스는 얘가 꽃이 한 번 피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또 핍니다. 두 번 정도, 뭐 심지어는 세 번도 핍니다.
향이 있는 거고. 아, 그리고 환타지아, 이렇게 이파리 된 것들 있잖아요. 아, 이런 것들은, 이런 것들 한두 개 있는 건 따내시면 되고요.
아, 그럼 따내면 돼.
막 집에서 내가 키우는 너무 많이 이렇게 생겼다. 그거는, 네, 3만 원짜리 밥이 좋은 거예요.
얘는 지금 밥이 좋네.
그리고 이게 집에서 키웠는데 이런 게 많이 생겼다. 그런 거는 이제 물을 너무 찬물을, 환기도 하고 너무 찬물을 쏟으시면은 이런 것들이 생기기도 하니까 제가 원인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환기.
물어보시는 분이 많아서 최근에. 날씨가 아직 춥죠, 집에서는.
아, 이거 마님한테 갖다 주고.
아, 그래, 알았어.
마님, 이리 오세요. 마님. 야, 이걸 촬영해.
아, 알았어.
마님 왜 도망가?
아, 많이.
자, 이거 꽃 주는 거야.
아, 그래? <laughs> 갖다 버려야 돼.
<laughs>
아이, 고마워. 아이, 갚을 수도 없게 주고서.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뿅, 다시 진짜 뿅.